충청북도 내륙을 관통하는 3대 핵심 고속도로망 건설이 추진됩니다. 먼저 영동-오창고속도로 민간투자사업이 드디어 한국개발연구원 공공투자관리센터 민자적격성 조사를 통과해 2027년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영동-오창고속도로는 영동군 용산면 경부고속도로 영동분기점에서 진천군 초평면 진천 JCT까지 63.9km 구간은 물론 중부고속도로 오창분기점에서 북청주분기점까지 6.37km를 동서로 잇는 노선입니다. 이 도로가 2027년 착공해 2032년 뚫리면 충북 남부권과 북부권을 직선화하는 고속도로로 이동거리가 크게 단축됩니다. 영동-오창고속도로는 경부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를 바로 연결하는 노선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부고속도로와 중부내륙고속도로 사이 한가운데 위치해 교통량 분산은 물론 진천에서 영동까지 이동 시간을 20분 이상 단축시킬 충북의 핵심 노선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북에 새로 생길 두 번째 도로는 충청내륙고속화도로입니다. 충청내륙고속화도로는 청주에서 증평을 지나 음성과 충주, 제천을 연결하는 총 17.8km 노선을 신설하거나 개량하는 노선입니다. 이 가운데 109인 청주 북이에서 음성 원남 구간 중 우선 증평 도안 구간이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나머지 음성 원남에서 충주 주덕 209와 주덕에서 중주 중앙탑 구간은 내년 개통되고 나머지 409 구간 역시 2026년 개통이 목표입니다. 향후 청주와 영동을 잇는 제2충청내륙고속화도로와도 이어져 충북의 동서남북을 잇는 핵심 노선이 될 전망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충북 동서를 가로지르는 오창괴산고속도로입니다. 제2차 고속도로 건설 계획에 반영된 오창괴산고속도로는 청주 오창분기점과 괴산 연풍 JCT를 잇는 51.8km의 고속도로 노선입니다. 국토중심부를 횡단하는 동서 5축 고속도로로 당진에서 천안을 지나 오창과 괴산, 문경, 울진에 포함되는 구간으로 향후 국토 동서를 가로지르는 노선 확장성도 기대됩니다. 특히 오창괴산고속도로 신설은 중부권 거점공항이자 행정수도 관문공항인 청주국제공항의 접근성 개선을 위한 고속도로로 국토의 한복판에 위치한 충북 괴산군이 새로운 도로망 확충에 따른 교통의 중심지로 주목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토의 중심 충청북도를 동서남북으로 가로지르는 새로운 고속도로 건설 사업이 원활한 추진을 기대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소식. 지금까지 충북 3대 고속도로망 계획 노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영상 공유는 무료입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